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혜민스님이 열정을 말하다에서 언급하신 내가 깨닫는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니다. 나는 사십 대가 된 어느 봄날 내 마음을 바라보다 문득 세 가지를 깨달았습니다. 이 세 가지를 깨닫는 순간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해지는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첫째는 내가 상상하는 것만큼 세상 사람들은 나에 대해 그렇게 관심이 없다는 사실입니다. 보통 사람은 제각기 자기 생각만 하기에도 바쁩니다. 남 걱정이나 비판도 사실 알고 보면 잠시 하는 것. 그렇다면 내 삶의 많은 시간을 남의 눈에 비친 내 모습을 걱정하면서 살 필요가 있을까요? 둘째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필요가 없다는 깨달음입니다. 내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좋아하지 않은데 어떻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수 있을까요? 그런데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싫어한다는 사실에 얼마나 가슴 아파하며 살고 있을까요? 모두가 나를 좋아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. 그건 지나친 욕심일 뿐. 누군가가 나를 싫어한다면 그냥 자연의 이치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 마지막 셋째는 남을 위한다면서 하는 거의 모든 나의 언행들은 사실은 나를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. 내 가족이 잘 되기를 바라는 기도도 아주 솔직한 마음으로 들여다보면 가족이 있어서 따뜻한 나를 위한 것이고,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슬피 우는 것도 결국에는 외롭게 된 내 처지가 슬퍼서 우는 게 아닐까요? 이처럼 부처님 예수님이 아닌 이상 자기 중심의 관점에서 벗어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 제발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거, 다른 사람에게 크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니라면 남 눈치 그만 보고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갑시다. 생각만 너무 하지 말고 그냥 해버리세요. 왜냐하면 내가 먼저 행복해야 세상도 행복한 것이고, 그래야 또 내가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